안녕하세요. 몸이 먼저다 채널 주인 레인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아침이었어요. 저희 동네 앞산 입구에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울렸습니다. 평소 자주 보던 육십팔 세 양 아주머니가 등산하시다가 쓰러지신 거예요. 양 아주머니는 매주 토요일마다 빠짐없이 산에 오르시던 분이셨어요.
나는 이십 년째 등산해 왔어. 내 건강 비결이 바로 산이야.
라고 자랑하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그날 정상까지 이백 미터를 남겨두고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주저앉으셨습니다. 다행히 옆에 계시던 다른 등산객이 빨리 신고해서 큰 사고는 면했지만 병원에서 받은 진단은 협심증이었어요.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좁아져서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 상태였던 거죠. 양 아주머니는 입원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인 씨, 나는 건강하다고 생각했어요. 등산이 몸에 제일 좋다잖아요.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여러분, 혹시 지금도 매주 산에 오르고 계신가요? 등산이 건강에 좋다고 굳게 믿고 계신가요? 물론 등산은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우리가 모르는 함정들이 숨어 있어요. 오늘은 제가 여러 전문의 선생님들께 문의해서 알아본 내용을 바탕으로 등산이 시니어 건강에 어떤 위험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안전하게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등산이 왜 위험할 수 있는지 세 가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급격한 심장 부담입니다. 정형외과 전문의께 확인해 본 결과 가파른 오르막을 오를 때 심박수는 평소의 이 배 가까이 올라간다고 해요. 젊은 사람은 이 정도 부하를 감당할 수 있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심장 혈관이 이미 좁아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협심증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위험 수치까지 올라가요. 양 아주머니처럼 평소엔 멀쩡하다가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순환기내과 전문의께서 말씀하시길 등산 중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시니어의 칠십 퍼센트는 본인이 심장질환이 있다는 걸 몰랐던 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무섭죠? 산을 오를 때는 숨이 차도 조금만 더 정상까지만 하면서 무리하기 쉬워요. 하지만 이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심장은 이미 한계에 도달했는데 우리 의지만 앞서가는 거예요. 두 번째, 하산 시 무릎 관절의 치명적인 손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를 때만 힘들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더 위험한 건 내려올 때예요. 재활 전문가와 상담한 결과 하산할 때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은 체중의 네 배에서 일곱 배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 산을 내려오면 한 걸음마다 무릎이 이백팔십 킬로그램에서 사백구십 킬로그램의 압력을 받는 거예요. 이게 수백 번, 수천 번 반복됩니다. 젊을 땐 관절 연골이 튼튼해서 버텨내지만 육십 대 이후엔 연골이 이미 많이 닳아 있어요. 제가 아는 또 다른 분, 육십오 세 박 이모님은 오 년 동안 매주 등산을 하셨어요.
무릎이 좀 아픈데 운동하면 좋아지겠지.
하면서 계속 다니셨죠. 그런데 작년에 병원에 가셨더니 이미 무릎 연골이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께서
이 정도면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합니다.
라고 하셨대요. 박 이모님은 그제야 후회하셨죠.
그때 통증이 왔을 때 쉬었어야 했는데 운동이 좋다고만 생각했어요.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무릎이 아프다는 건 이미 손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많은 시니어분들이
참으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시다가 나중에 큰 수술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혼자 산행과 응급 상황 대처 어려움입니다. 요즘 많은 시니어분들이 혼자 산에 오르세요. 나 혼자가 편해, 내 페이스대로 갈 수 있어 하면서요. 이해는 되지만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께 확인해 본 결과 산에서 발생하는 응급 상황의 대부분은 초기 대응이 생사를 가른다고 해요. 낙상으로 골절이 생기거나 심장 발작이 왔을 때 옆에 사람이 없으면 신고조차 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우리 지역 뒷산에서 칠십이 세 어르신이 혼자 등산하시다가 넘어지셨어요. 발목이 골절되어 움직일 수 없었는데 휴대폰을 챙기지 않으셨던 거예요. 사 시간 만에 다른 등산객이 발견해서 구조됐지만 저체온증까지 왔었습니다. 산은 평지와 다릅니다. 길을 잃기도 쉽고 갑자기 날씨가 변하기도 해요. 혼자 있으면 작은 사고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등산을 완전히 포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대안은 평지 둘레길이나 공원 산책으로 바꾸는 겁니다. 시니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너께 여쭤보니 급경사 등산보다 평지를 오래 걷는 게 심장과 관절에 훨씬 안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평탄한 길을 걷는 것만으로도 심폐 기능 향상과 근력 유지에 충분한 효과가 있답니다.
요즘 많은 지역에 둘레길이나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잖아요. 경사가 거의 없고 길도 평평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무릎에 부담도 적어요. 양 아주머니도 퇴원 후에 등산 대신 동네 공원 둘레길을 걷기 시작하셨는데 오히려 전보다 건강해지셨다고 하세요. 처음엔 섭섭했어요. 정상까지 오르는 그 성취감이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는 매일 편하게 걸으면서 동네 친구들도 만나고 무릎도 안 아프고 가슴 답답한 것도 없어서 훨씬 좋아요. 두 번째 대안은 꼭 등산을 하시려면 반드시 등산 스틱을 사용하고 자주 쉬는 겁니다. 재활운동 트레이너께서 추천하신 방법인데요. 등산 스틱을 사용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해요. 특히 하산할 때 스틱으로 체중을 분산시키면 무릎 관절 보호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 분에 한 번씩은 꼭 쉬어가세요. 숨이 차거나 다리가 떨린다면 즉시 멈추고요. 조금만 더가 아니라 충분히 쉬고가 되어야 해요. 높은 산보다는 완만한 산을 선택하시고 왕복 이 시간 이내로 코스를 정하는 게 좋습니다. 무리해서 네 시간, 다섯 시간씩 산행하시는 것보다 짧게 자주 가는 게 훨씬 안전해요. 세 번째 대안은 반드시 두 명 이상 동행하고 휴대폰을 꼭 챙기는 겁니다. 혼자 산에 가시는 습관은 오늘부터 당장 버리세요. 가족, 친구, 등산 동호회 회원이든 누구라도 함께 가야 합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서로 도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휴대폰은 필수입니다. 배터리가 충분한지 확인하시고 응급 연락처를 저장해 두세요. 요즘은 스마트폰의 위치 공유 기능도 있으니까 가족에게 알려두시면 더 안전하겠죠. 작은 배낭에 물, 간단한 간식, 비상약도 챙기세요. 혈압약이나 심장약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가지고 다니셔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주의하셔야 할 중요한 신호들이 있어요. 등산 중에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멈추고 내려오셔야 합니다. 가슴이 조이거나 답답한 느낌, 숨이 몹시 차서 말을 제대로 못하는 상태, 어지럽거나 식은땀이 나는 증상, 무릎이나 발목에 갑자기 심한 통증이 생기는 경우요. 심장내과 전문의께서 강조하시길
가슴 통증은 절대 참으면 안 됩니다. 오 분 이상 지속되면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세요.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등산 후에도 체크할 점이 있어요. 다음날 무릎이 붓거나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다면 운동 강도를 줄여야 한다는 신호예요. 며칠 쉬었는데도 통증이 계속되면 병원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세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내분비내과 전문의께 여쭤보니 당뇨 환자는 혈당 조절이 안 된 상태에서 격한 운동을 하면 저혈당이나 고혈당 쇼크가 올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운동 전에 혈당을 체크하시고 간식을 준비하세요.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도 아침 약을 챙겨 드신 후에 산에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등산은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자연을 느끼고 성취감도 얻을 수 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우리 몸도 변합니다. 예전에 괜찮았던 것들이 이제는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건강을 위해 하는 운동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면 안 되잖아요. 많이 하는 것보다 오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리해서 한두 번 정상에 오르는 것보다 안전하게 매일 걸으면서 십 년, 이십 년 건강을 유지하는 게 진짜 이기는 거예요. 양 아주머니가 퇴원하시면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레인 씨, 나는 산이 좋아서 등산했던 게 아니라 내 자존심을 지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정상까지 오르지 못하면 늙은 것 같고 친구들한테 뒤처지는 것 같아서요. 근데 이제는 알겠어요. 내 몸이 먼저라는 걸요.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우리 채널 이름이 왜 몸이 먼저다인지 아시겠죠? 자존심보다, 체면보다, 습관보다 우리 몸이 먼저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등산 습관을 점검해 보세요. 혹시 무리하고 계신 건 아닌지, 혼자 다니고 계신 건 아닌지, 무릎이나 가슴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계신 건 아닌지요. 안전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평지 산책로로 바꾸거나 등산 스틱을 사용하거나 완만한 산으로 코스를 변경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안전해질 수 있어요. 건강은 한 번 잃으면 되찾기 어렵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이 주만 실천해보시면 분명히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및 이 몸이 먼저다 채널 주인 레인에게 응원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등산 이야기나 궁금한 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